우리들이 먹는 음식처럼 이 약도 보관 방법이 따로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다친구! 와우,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다친구입니다. 오늘도 저 한다친구가 알아두면 쓸모있는 의약품 꿀팁, 네, 알쓸약팁 코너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그거 알고 계신가요? 우리들이 먹고 있는 음식처럼 이 약에도 별도의 보관 방법이 따로 있다는 사실. 그래서 오늘 이 알쓸약팁 코너에서 준비한 주제 바로 이겁니다. 모르면 손해보는 약 제형별 보관 방법. 한다친구! 우리들의 건강과 이 안전함을 위해 복용하는 약인 만큼 오늘 이 컨텐츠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약 제형별로 보관 방법 잘 숙지해 그대로 지켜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한다친구! 먼저 정제, 이 알약 보관 방법입니다. 이 알약의 경우 이 용기 그대로 직사광선을 피해 보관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알약이 들어있는 용기에 직사광선이 쏘일 경우 이 습기가 차거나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 약이 변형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앞으로 이 알약을 보관하실 때에는 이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하고 건조한 곳, 상온에 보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한다친구! 산제, 이 가루약의 경우는 습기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건조한 공간에 보관하는 것이 기본이라고 합니다. 온도가 낮은 냉장고나 냉동고 혹은 이 습기가 높은 욕실 같은 공간에 보관하는 것은 피해야 한다고 하니 꼭 주의해 주세요. 한다친구! 우리 아이들이 많이 복용하고 있는 이 시럽 같은 경우는 의사나 약사의 특별한 지시사항이 없다면 상온에서 보관하는 것이 기본인데요. 단, 이 항생제 시럽 중 냉장 보관이 필요한 약도 있으니 반드시 의사나 약사님들의 지시사항을 잘 따라주세요. 한다친구! 녹기 쉽게 만들어진 제형, 이 좌약의 경우 상온에서 보관할 경우 약이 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서늘한 장소에서 보관을 하시거나 냉장 보관을 해주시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개봉 즉시 사용하셔야 하고 개봉 이후 사용하지 않으셨다면 반드시 폐기해 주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눈에 넣어 사용하는 안약, 이 점이제 같은 경우에는 케이스 그대로 상온에서 보관해 주시는 것이 좋고, 일 회 사용하는 안약의 경우 사용 즉시 폐기를 해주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특히 이 점이제 사용 시 오염과 감염 예방을 위해 이 환부와 거리를 두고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다친구! 끝으로 이 연고의 경우 특별한 지시사항이 없다면 실온에서 보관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연고도 마찬가지로 오염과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사용 시 손을 사용하기보다는 면봉을 이용해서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용 후에는 꼭 뚜껑을 닫아 변질과 건조를 막아주셔야 한다는 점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다친구! 알아두면 쓸모있는 의약품 꿀팁. 자, 오늘 알쓸약팁 코너에서는 약 제형별 보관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오늘 컨텐츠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한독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 한다친구는 다음에 더 알차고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 한다친구는 퇴근해 보도록 할게요. 한다친구 퇴근! 안녕!